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지금 고추끈 1차 이제 고추끈을 매려고 합니다. 그래 뭐 고추끈 맨 사람들이 많을 텐데 저희는 바인더 끈으로다가 첫 번째 고추끈을 맬 겁니다. 근데 뭐 이게 정석은 아니고 뭐 이게 정석이다 저게 정석이다 할 수는 없지만은 저는 고추끈을 이렇게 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고추끈을 일단은 한 번을 묶습니다. 묶고 이 바인더 끈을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하나를 갖고 그러고 그냥 갑니다. 자, 이쪽 줄이 저기에다가 묶어 놓은 끈입니다. 그래 여기서 이렇게 휘어져 있으니까 여기서 많이 당기지는 말고 대충 요 정도에서 여기에서 끈을 묶습니다.
잠깐만.
아니, 제가 지금 가위를 안 갖고 왔는데 라이터로다가 이렇게 해서 대충 당겨서 요 방아다리 시점에다가 맞춰서 여기서 그냥 이렇게 묶습니다. 그럼 이제 저가 저쪽에다가 하나를 묶어 놓고 왔으니까 두 줄이 온 거죠. 두 줄이 왔으니까는 이 줄은 또 하나 남은 거는 이쪽 줄에다가 여기에다가 묶습니다. 아, 요거 캐가지고 줬다 이식하면 되겠네. 그러면은 8, 8 이렇게 해서 방아다리 쪽에다가 해서 이렇게 묶고 요 정도로 해서 묶어서 요 정도 딱 뜨게끔 하고, 제가 바인더 끈을 하나 더 갖고 왔죠. 요거는 이제 이쪽에서 갈 때 맥 없이 그냥 갈 필요 없이 여기에서 하나 뽑아서 이제 또 이쪽으로 가면은 두 줄이 되는 거죠. 이거 바인더 끈을 잘 칼라야 되는데, 자,
왜 두 줄이 되지?
여기에서 두 줄이 될 수밖에. 내가 가운데 묶어 놓고 여기를 여기에서 이렇게 묶어 놓고
아, 거기서 묶어놓는다고?
여기에서 묶어서
응,
여기에서 묶어서 저쪽으로 갑니다.
응.
이제 그러고 갈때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딱 해놓고 내가 가면은 두 줄이 가는 거죠.
처음에 한 것처럼,
이렇게 두 줄이 가는 거.
어, 두 줄이 가는 거.
자, 여기까지 와서 여기도 이렇게 해서 잘라서 약간 휘어져 있으니까, 예, 아니 이제 고추 고랑도 이렇게 휘어져 있으니까 너무 팽팽하게 안 묶어도 나중에 당겨 놓으면은 팽팽해지는 거니까.
아, 두 번째 고랑. 땅이. 잠깐만요.
그리고 아까 갔을 때 여기다 놔두고 갔던 거 이제 저쪽에다 묶었죠. 묶었으니까 요 정도 해서 잡아서 그냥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힘만 주게끔 해서 이렇게 묶습니다.
그게 첫 번째 바인더끈이었죠.
예, 이제 첫 번째로다가 처음 띄는 이제 고추끈이죠.
응.
그리고 저는 이거를 묶어줘야 되는데, 여기를 묶어줘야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띄우면은 좌우로는 뭐 벌레가 딱 앉아가지고 거기에다가 뿌리를 박아가지고 뭔 벌레인지는 모르겠는데 못생긴 벌레가 지금 그러고 있네요. 여기 이게 감자에 많은 벌레인데 어떻게 이거 봐,
잠깐만요.
이렇게 이게 원래 고추에 없는 벌레인데 이렇게 냄새가 아주 독하게, 응? 뿌리를 주둥아리를 여기다 콱 박아놓고 나오지도 않네요. 이게 무슨 벌레인지 한번 알아봐야 되겠네. 응?
약 쳐야 되는 거 아니야?
글쎄 이게 보면은 그 전에 보면 감자에 많이 앉아 있고 그랬는데 아주 주둥아리를 갖다가 콱 박아놓고 뭐 그 머리 모양 그러고 있네.
예? 이거는 아니고 여기도 있는데 여기에다가 아주 주둥아리를 이렇게 박아놨어요.
저 앞에 있잖아.
이렇게 안 떨어져. 이거 봐, 이거 까매졌어. 뭔지 몰라도 이 주둥아리를 갖다가 갖다 박아놓고, 노란 놈은 그리고, 응? 이놈하고 이놈하고 다 똑같은 놈들인데, 응? 뭐 이렇게 주둥아리를 박아놓고 있으면은 이게 진액을 빨아먹겠죠. 아무래도 뭐를 빨아먹는 거니까 거기에 널 그렇게 앉아 있는 건데, 응? 보니까 많네요.
약을 쳐야겠다.
이게 뭔 벌레인지는 잘 모르는데, 자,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은 다른 분들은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clears throat> 한번 감아주고 가서 또 이렇게 감아주고 가고 감아주고 가는데, 저는 이제 가지유인결속기가 있습니다. 자, 이제 요게 좋은 게, 여기에서 고추 옆에 와서 여기다 그러면 요렇게 해서 걸어서 한번 꾹 찍어주고, 이렇게 해서 한 개밖에 안 걸려. 맨 앞이 좀 그러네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찍어주고, 여기에서 얘 조금 고추하고 말뚝하고 안 맞아서 그랬는데, 이렇게 해서 찍어주고, 그러면은 이게 원래 이렇게 밑에서 위로 이렇게 들고 이렇게 찍어주면 딱 됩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자꾸 위로 해서 이렇게 찍어주면 이렇게 짱짱합니다.
다시 한번.
밀리지도 않고, 손으로 이렇게 밀려도 밀리지도 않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어주면은 고추가 좌우로도 안 움직이고 앞뒤 이 끈이 잡고 있으니까요. 이게 점점점 가면서 이게 씌워져 있으니까 저가 당기면은 팽팽해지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찍고 갑니다. 이제 빨리 이렇게 해서, 이거는 양말끈으로도 묶으시는 분들이 있고 그런데, 저는 이렇게 그냥 고추, 아니 가지유인결속기 해서 여기도 더 움직이지 말라고, 이게 빠져서 이게 혹시라도 나중에 빠질 수 있으니까 여기도 좀 될 수 있으면은 이 고추 말 지주대 있는 데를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좀 찍어주고 가면은 굉장히 좋겠죠. 이렇게 해서 바짝 넣어 가지고 이렇게 찍으면 요 정도로 해서 고추도, 그럼 이제 요거를 살짝 올리고 내리고 하는 거는 이 고추의 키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양말끈으로 묶는 것보다는 약간 수월한 것 같고, 이게 그래서 이제 뭐 이게 정석이다 저게 정석이다 할 건 없지만은 좀 편한 쪽으로, 저희는 아직 고추순 제거를 안 했습니다. 고추순 제거를 왜 안 했냐면은 아직까지는 광합성 작용도 더 해야 되고 잎이 좀 많아야 되겠고, 고추순이 아직까지는 이렇게 조금해요. 이게 뭐 가위뼘 이상은 잘해야지 고추순 제거를 하는데, 제가 고추순 제거를 해봤더니 요만할 때 고추순을 제거를 했더니 또 나오더라고요, 이게 고추순이. 그래서 고추순 제거를 좀 저는 늦게 하려고 합니다. 지금 고추가 아까 그 벌레가 그런 건지 이게 지금 고추잎도 뭐 이게 기형이네, 이렇게 붙어버렸네 이거는.
아니지, 잘라져 있던 거지. 바람 때문에 이제 잘라져 있던 거지.
이런 식으로 고추 말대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찍어서만 가면은 요 고추 말대에서 계속 잡아주니까요. 이 끈은 쭉 저쪽으로 쳐져 있어도, 잠깐만요, 내가 가야지.
뒤로 가면 되지. 이렇게 찍어서.
자, 이제 여기도 이렇게 해서 잡아주고, 여기도 이렇게 해서 바짝 해서 잡아주고, 예, 이제 이러면은 고추 말대가 잡아주니까 이제 뭐 바짝 묶을 필요는 없죠.
여기도.
예, 고추 이 대공이 두꺼워져야 되니까, 그러면 좌우 안 움직이고 이제 이 끈이 점점 창창해지니까 이렇게 바람이 불어도 아무래도 이제 뻣뻣하게 잘 있겠죠.
유동성 있게, 탄력 있게.
여기도 이 벌레가 있는데, 이게 이게 제가 서울에서 농사 질때 보면은 이게 감자에 굉장히 많이 붙어 있는 그런 벌레랑 똑같이 생겼는데, 이거를 처음 보는 이 고추밭에서는 처음 보는 벌레다 보니까 이거 고추 살래는지 죽을래는지 몰라도 부러져 가지고 일단은 결속을 해 놓고, 이렇게 일단은 결속을 해 놔보고,
인사 좀 해주세요.
이 밑에가 바람에 그랬는지 똑 부러졌습니다. 이제 요거는 이런 식으로 이제 결속을 다, 고추끈을 1차 고추끈은 저는 바인더끈으로 하는데, 고추끈도 요거로 묶으면 잘 안 움직입니다. 이제 1차 고추끈은 요거로 이렇게 하고 2차 고추끈 또 한번 할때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